은퇴하려면 얼마나 많은 돈이 필요합니까? 대부분의 미국인은 백팔십만 달러를 계산한다고 하는 조사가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 일입니다. 한국 돈으로 이야기하면 이십일억 수준입니다. 미국의 예시적 내용입니다. 참고용입니다. 유에스에이 투데이라는 언론에서 보도한 내용을 중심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사실은 얼마인가가 중요한 것은 아니라고 우리는 cash flow가 중요하다고 이야기했죠. 일반적 경제 상황과 같이 다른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은퇴 비용도 증가했습니다. 사월 십구 일부터 오월까지 열 명의 survey plan 참가자를 대상으로 실시한 온라인 한 유명한 업체 설문조사에 따르면 미국인들은 평균적으로 은퇴를 위해 평균 백팔십만 달러를 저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지난해 평균 추정치 백칠십만 달러에 비해 증가한 수치입니다. 근로자 중 삼십칠 퍼센트만이 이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하며 이는 작년보다 십 퍼센트 감소한 것이라고 조사에 나타납니다. 책임급 분석자는 지난 한 해 동안 해당 업체 관련 저축률을 유지하고 투자의 대부분을 유지한 근로자들에게는 퇴직 저축이 계속 우선순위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불안정한 경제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이 년 약 오백만 명의 참가자 중 사백일 케이 참여 및 연기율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한 보고서를 보면서 이야기해보면 How America Saves 보고서에서 그러나 우리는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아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많은 분들은 참가자들이 은퇴 목표를 달성하려면 급여의 최소 십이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저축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아직 거기까지는 아니지만 가까워졌습니다. 참가자 중 이십 퍼센트는 목표 저축률을 달성하기 위해 십삼 퍼센트만 증가하면 됩니다. 직업 전환자의 팔십일 퍼센트조차도 회사의 퇴직 계획에 자산을 유지하거나 아이알에이 또는 새 고용주의 계획으로 롤오버하여 은퇴 후 자산을 그대로 유지했다고 보고자는 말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퇴직 자산의 구십칠 퍼센트를 보관했으며 현금은 삼 퍼센트만 가져갔다고 말했습니다. 은퇴에 필요한 금액을 어떻게 계산합니까? 은퇴에 필요한 금액을 추정하려면 육십오 세에 은퇴하고 평균 기대 수명은 팔십삼 점 삼 세라고 가정합니다. 즉, 은퇴 후 최소 십팔 점 삼 년을 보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를 사용하여 매년 살기 위해 얼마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지, 은퇴 자금이 얼마인지 계산하기 위해 사망 후 남은 돈을 원하는지 여부를 결정하십시오. 예를 들어 십팔 점 삼 년 동안 은퇴할 계획이고 현재 소득이 달러 백영이며 은퇴 후에도 동일한 소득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된다면 은퇴 시 최소 달러 백팔십삼만 달러가 필요합니다. 이는 돈이 인플레이션율에 따라 증가하므로 구매력 측면에서 일정하게 유지된다고 가정합니다. 이 대략적인 추정치를 얻은 후에는 거기에 도달하기 위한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미국은 투자 관련된 회사가 다양합니다. 자동화된 투자 서비스 회사도 있죠. 노후 은퇴 계획에는 다음이 포함되어야 할 것으로 주장합니다. 고용주가 제공하는 금액에 맞춰서 진행하죠. 이는 기본적으로 무료 퇴직 저축입니다. 은퇴를 대비해 저축하기 전에 서른여섯 개월치 비상 자금을 마련하고 고금리 칠 퍼센트 이상 부채를 갚습니다.
은퇴에 너무 집중하기 전에 지금 안전한 재정적 기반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 퇴직 계좌 아이알에이의 적립. 매달 백 달러만 투자해도 장기적으로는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알에이를 최대로 늘릴 수 있다면 더 좋습니다. 과거 주식시장의 평균 수익률을 팔 퍼센트로 가정하고 복리 이자를 가정하면 향후 삼십 년 동안 월 오백사십 달러를 저축하면 약 팔백십영 달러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이 가지고 있다면 더 많이 투자하십시오. 좋은 목표는 집에서 받는 급여의 최소 십 퍼센트를 다양한 포트폴리오에 투자하는 것이며 더 추가할 수 있으면 장기적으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건 미국의 예시적 내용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에도 ISA 계정 등 활용해야 할 사항이 많이 있습니다. 연금계획, 민간연금, 직역연금, 국민연금 계획과 병행해야 합니다. 투자자 투자하는 분들은 명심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Past performance is no guarantee of future results. Inherent in any investment is the potential for loss. 과거 성과는 미래 결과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모든 투자에는 손실 가능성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노후를 위해서 젊어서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놀면 나중에 심심하다고 합니다. 적당히 해야 할 일이 있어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임대사업을 하면서 수리해주며 유지관리해주며 지내는 것도 봉사하며 수입이 생기는 것이죠. 아프리카에 봉사 나가는 것도 한 달 두 달은 해볼만 합니다마는 오래 있으며 풍토병에 위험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전업 투자자를 해본 사람들은 전업 투자자로 성공하기는 쉽지 않다는 것이고 확률이 무척 낮다는 것이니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육십팔 퍼센트 정도 목표를 잡고 움직이시는 것이 good입니다. 한국은 얼마일까요? 부동산 자산이 무척 많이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요. 주택연금을 사용할 수도 있겠죠. 미국과의 물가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한국의 경우 은퇴 비용은 미국과 다소 다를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직역연금, 개인연금 등 여러 연금 제도를 함께 활용하면 안정적인 노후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평균적으로 은퇴 후 필요한 월 생계비는 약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따라서 이십 년을 기준으로 하면 최소 사억 원에서 육억 원 정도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자산 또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만큼 주택연금 등을 통해 추가 소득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에서 은퇴를 준비할 때는 연금 제도와 부동산 자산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개인차가 존재하니 그저 참조용입니다.
정치, 경제, 문화, 산업 분야를 다루면서 Political, Economy, Entertainment and Science, Good Life, Happiness, Money, Rich Business, Culture, 정치, 경제, 문화, 삶, 비즈니스, Three PD, SEPD, Superior Excellence Platform입니다. Experience and Lecture and Talk Show도 합니다. 재테크, 주식, 부동산을 전문가가 참여합니다. 결론은 이 땅의 젊은 층부터 미래가 불안하고 중장년층도 노후 대비가 확실한 층이 적다는 것입니다.
중점적으로 주식, 부동산 등 재테크 관련 영상도 많이 올리려 합니다. 법인 체제로 운영합니다. 법인은 SEPD Inc, 컨설팅, 알앤디, 부동산 개발, 에이전시 biz 교육 등입니다. 다양한 경험자 출신들이 쉬운 부분부터 시작합니다. Three 피디입니다. 실제 증권사 출신, 자산운용사 출신, 현역의 도움도 받습니다. 미국 자료는 월스트리트, 유펜, 칼텍 출신 등의 자료도 받아 참조합니다. 매일매일 대응은 안 하셔도 됩니다. 컨텐츠는 직접 작성하여 영상 제작합니다. 영상은 직접 촬영한 영상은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동화할 것입니다. 내용이 중요하지요. 책임 있는 컨텐츠로 소중한 재산을 지키며 증액시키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경제, 경영, 산업, 정책 기초는 그냥 숙지하세요. 세상은 경제는 정책의 영향이 존재합니다. 정책 효과는 시차가 존재합니다. 소중한 젊은이들의 백만 원, 천만 원이 소중합니다. 흐름을 중요시해야 합니다. 박사급 이상이 콘텐츠를 확인합니다. 영상에는 크게 자금을 투입 안 하겠습니다. 추후에 개선합니다. 세피디티비의 좋은 정보 제공에 응원 부탁드립니다. 글로벌 개발원 지디아이 아카데미와 도 함께합니다. 세피디티비입니다.